자, n이 무한대로 가니까 무한대분의 무한대지. 지수, 아니, 밑에 절대값이 큰 녀석만 찾아보면 이렇게 되고 n 플러스 1 곱하기 3 넘어가면은 6이 되겠지. 자, 탄젠트 물어봤으니까 코사인으로 나누면은 탄젠트 알파가 3분의 2 이렇게 나오겠다. 자, 탄젠트 알파 플러스 베타는 1마탄 탄 탄 3분의 2 탄젠트 베타 3분의 2 플러스 탄젠트 베타 이 녀석이 1이다. 3분의 2 플러스 탄젠트 1 빼기 3분의 2 탄젠트 3분의 5 탄젠트는 3분의 1이다. 탄젠트는 5분의 1이다. 자, 매개변수 x 미분하면 2의 t승, 자, 이거 미분하면 플러스 4의 2의 마이너스 t승, y 미분하면 1. 여기다가 ln 2를 대입하게 되면 2 플러스 2분의 4니까 2, 1. 답은 4분의 1. 자, 입체도형의 부피. 자, 넓이니까 한 변의 길이의 제곱이겠지? Y의 제곱이니까 루트만 사라지면 될 거야. X는 1부터 2까지 루트만 사라져서 이렇게. 자, 진분수로 고쳐서 적분을 해주면 ln 3ln 2 빼기 2분의 1 더하기 1, 3ln 2 더하기 2분의 1. 자, 27번 다음과 같다. 뭐 문제는 다들 읽어봤을 거야. 자, AB는 1이고 여기 위에는 2래. 자, 90도를 세 등분 했으니까 여기 60도일 거야. 60도니까 여기 루트 3이고 여기는 2였겠지? 첫 항부터 구하는 거야. 자, 요 녀석부터 구해줄 건데, 여기가 여기 1이니까 여기는 3분의 루트 3 나올 거고, 여기는 3분의 2 루트 3 이렇게 나오겠지? 자, 다 나왔다, 그지? 요 부분 A라고 할게. A는 밑변 3분의 2 루트 3에서 높이 1을 곱하고 곱하기 2분의 1 해준 거에서 뺄 거야. 자, 여기 3분의 2 루트 3이니까 여기 30도니까 3분의 2겠지? 3분의 2 루트 3 곱하기 3분의 2 곱하기 2분의 1 계산해주면 3분의 루트 3 빼기 9분의 2 루트 3 계산하면 9분의 루트 3.
자, 이쪽을 B라고 할게. B는 요거 직각 이등변 삼각형 3분의 2 루트 3의 제곱이니까 3분의 4 빼기 3분의 4 곱하기 2분의 1 빼기 9분의 2 루트 3, 3분의 2 빼기 9분의 2 루트 3 둘이 더해주면 첫 항 S1은 3분의 2 마이너스 9분의 루트 3. 자, 이제 공비 구해야 되는데 이 녀석을 A라고 하고 이 녀석을 2A라고 할게. 여기가 한 변의 길이가 1이니까 세로의 길이가 1이니까 A가 닮은 B가 될 거야. 자, 그럼 여기가 A고 여기가 A일 거야. 여기를 살짝 이렇게 잘라주면 여기가 1-A니까 여기도 1-A, 여기도 1-A, 위에가 2A니까 2A에서 1-A를 빼면 여기 3A-1이 될 거고 여기도 3A-1이 될 거야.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루트 3이었으니까 3A-1은 2- 루트 3이 되고 A는 3분의 3 빼기 루트 3이라고 할 수 있지. 자, 닮은 B가 3분의 3 빼기 루트 3이야. 그러면 공비는 넓이의 비니까 이 녀석의 제곱이 되겠지? 그래서 1 빼기 3분의 3 빼기 루트 3의 제곱 3분의 2 마이너스 9분의 루트 3. 1 빼기 9분의 12 빼기 6 루트 3 3분의 2 빼기 9분의 루트 3. 9를 곱해주면 마이너스 3 플러스 6 루트 3 6 빼기 루트 3. 자, 유리화를 해줄게. 3으로 묶으면 2 루트 3 빼기 1, 2 루트 3 더하기 1을 위에다가 곱할 거야. 3 곱하기 11, 11 루트 3 마이너스 6 플러스 6 약분하면 3분의 루트 3. 답은 3번.
28번 갈게. 뭐 다음과 같다. Q점은 좀 0,2 코사인 세타에 존재하지. 여기에서 수선의 발을 내리면 R이라고 하고 여기 길이가 F 세타야. 여기 각도가 세타고. 자, F 세타를 구하려면 자, 삼각비로 현의 길이에서 여기 BR을 뺄 거야. 현의 길이는 어떻게 구해? 이렇게 여기 2세타니까 여기 세타겠지? 반지름 2라고 했으니까 여기는 2사인 세타야. 자, F세타는 4사인 세타에서 BR을 뺄 건데 BR은 자, 여기가 세타니까 여기도 세타거든. 여기 평행해서 이 부분이 2 플러스 2 코사인 세타지. 거기다가 사인을 곱한 녀석이 되겠다. 2 플러스 2 코사인 세타에다가 사인을 곱한 녀석이 될 거야. 정리하면 사인 세타로 묶었을 때 2 빼기 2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되겠다. 2까지 묶으면 이렇게 되겠지. 이 녀석을 6분의 파이부터 3분의 파이까지 적분을 할 건데 치환 적분하면 좋겠지. 1 빼기 코사인 세타를 t로 치환하면 사인 세타 d 세타가 dt가 될 거야. 6분의 파이 대입하면 1 빼기 2분의 루트 3, 2분의 1, 2t dt 이렇게 변하겠지. 적분해주면 t제곱 4분의 1 빼기 1 빼기 2분의 루트 3의 제곱 루트 3 빼기 2분의 3, 2분의 2 루트 3 빼기 3. 자, 9번 2차 함수 fx에 대해서 하다. 자, gx의 최대 최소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자, g prime을 구해봅시다. G prime x는 g prime x, g prime x는 f prime x e의 fx 더하기 fx 더하기 2 e의 fx f prime x.
F prime x e의 fx로 묶고 fx 플러스 3 요 정도 되겠다. 자, 이 녀석이 0이 될 때를 찾으면은 f prime x가 0인 거랑 fx 플러스 3이 0인 거 정도가 될 거야. <clears throat> 이 녀석의 두 근이 세 근이지 사실상. A와 B와 B 플러스 6이야. 자, fx가 만약에 요렇게 생겼다라고 해보자. 그럼 fx는 마이너스 3. 자, 이 녀석의 근이 두 개가 나와야 돼. 마이너스 3. 그리고 여기에서 하나가 나오겠지? A. 여기가 B고 B 플러스 3이야. 자, 그러면 이 녀석들은 어떻게 될 거냐면 요런 모양이 되겠지. B, A, B 플러스 3. 그래프를 그리면 증가하다가 감소하다가 증가하다가 감소하는 이런 형태가 나오게 될 거고, A에서 최대값이 아니라 최소값을 갖게 될 거야. 그러니까 아, 그래프 모양이 반대구나. F가 이제 최고차 계수가 음수구나 이런 걸 알 수 있지. 그리고 A, 6을 지나야 된다고도 했기 때문에 여기가 마이너스 3이니까 말도 안 되기도 하고. 자, 그러면 아, fx가 이렇게 생겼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어. 자, 그럼 fx식을 구해주면 p의 x 빼기 a의 제곱 더하기 6인데 이 녀석은 이제 a 플러스 3이니까 얘는 이제 a 마이너스 3이고 대입을 해주면은 9p 플러스 6이 마이너스 3이니까 p는 마이너스 1이 나와서 얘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a의 제곱 플러스 6 정도라고 쓸 수 있겠지. 자, fx는 0의 두 근이래. 자, fx는 0이야. 자, x 마이너스 a의 제곱은 6이고 x는 6 플러스 마이너스 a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6이지. 그래서 알파 빼기 베타는 2 루트 6이라고 할 수 있고 제곱은 24다. Fx는 0의 서로 다른 두 실근. 자, 최고차항의 계수가 9인 3차함수 fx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라고 했어.
자, x가 0으로 가니까 이제 분모가 0이니까 분자도 0이 나와야 되거든? 즉, sin 파이 f0은 0이 나와야 돼. 그러니까 이제 f0이 n 정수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고, 그리고 이 녀석이 이제 중근이어야 돼. 뭐 중근이어야 되는 거는 뭐 얘를 빼기 이제 sin 파이 f0 이렇게 보면은 이거 미분이라고 생각할 수 있거든. 그래서 저거 녀석 sin 파이 fx를 미분해서 코사인 파이 fx 파이 f prime x 여기다가 0을 대입하면 이제 0이 나와야 되거든. 근데 fx가 정수니까 코사인은 1 아니면 마이너스 1 값이 나와. 그러니까 곧 f prime 0이 0이어야 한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고, 제 f0의 극대값과 극소값의 곱은 5래. 뭐 그렇네요. 자, 그 다음에 0부터 1까지 gx는 fx와 같은데 gx는 주기함수인데 gx가 또 연속함수래. 자, fx가 뭐 이렇게 생겼는데 뭐 여기가 0이거나 여기가 0일 거야. f'0은 0이니까 둘 중에 하나가 0인데 0부터 1까지인데 주기함수가 이제 연속이어야 된다. 즉 f0과 f1이 같아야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지. 즉 여기가 1이 0,n이라고 하면 여기도 1,n이겠지. 여기서는 1이 갔을 때 f0과 f1이 같을 수가 없지. 여기는 이제 뒤쪽이 같으니까, 여기는 음수일 테니까. 아이고. 아무튼 이렇게 생겼다는 걸 알 수가 있다. 그러니까 우리는 fx가 최고차항 9, 0에서 중근, 1에서 단일근 플러스 n꼴이라는 걸 알 수 있어. 그 다음에 이제 우리는 극소값을 구해야 되거든. 자, 극소값은 여기가 2대 1이라는 거 잘 모르시면은 잘 외워야 돼. 공식은 외워야 돼. 자, 3분의 2 대입하면은 9 곱하기 f 3분의 2야. 9분의 4 곱하기 3분의 1 플러스 n.
마이너스 n 빼기 3분의 4. 자, 극대값이랑 극소값이랑 곱 n 곱하기 n 빼기 3분의 4. 이 녀석이 5였으면 좋겠다. 3을 곱하면 3n 제곱 빼기 4n 빼기 15는 0. 3, 1, 5, 3 맞불. N은 마이너스 3분의 5거나 3인데 정수여야 되니까 3이겠지. 그래서 fx의 fx식이 나온다. 9x 세제곱 빼기 9x 제곱 더하기 3으로. 자, 그럼 우리는 0부터 5까지 xgx 이 녀석을 적분을 해야 되는데, 자, 0부터 1까지는 gx는 fx랑 똑같고, 그 다음에 1부터 2까지 2부터 3까지 3부터 4까지 4부터 5까지. 주기함수이기 때문에 잘라서 볼 거야. 굳이 잘라서 본 거는 앞에 x는 주기가 아니니까. 자, 이 녀석 평행 이동하면 0부터 1까지 x 플러스 1에 g의 x 플러스 1 dx 이렇게 쓸 수 있는데, g의 x 플러스 1은 gx랑 똑같으니까, 그리고 gx는 0부터 1까지 fx랑 똑같으니까 이렇게 될 거야. 그럼 이 녀석은 0부터 1까지 x 플러스 2에 fx, gx 이렇게 되겠지? 0부터 1까지 x 플러스 3에 fx, dx, 0부터 1까지 x 플러스 4에 fx, dx. 갑시다잉. 0부터 1까지 5x 플러스 10 fx, dx. 5배 x 플러스 2에 9x 세제곱 빼기였나? 9x 제곱 플러스 3 dx. 뭐 이 정도 계산은 뭐 어쩔 수 없이 해야겠지. 마이너스 9 플러스 18 플러스 10 마이너스 플러스 9 마이너스 18x제곱 플러스 6.
5분의 9 x5 플러스 4분의 9 x4 마이너스 6x3 플러스 6x 0. 5에 5분의 9 플러스 4분의 9. 계산도 틀렸나? 아, 여기 어디 갔어? 3x. 1차항 안 썼다. 자, 답은 115.